이 암탉의 이름은 이 년 전 거위들을 상대로 용맹하게 싸웠던 타이라는 녀석이다. 타이는 그날의 사건 이후 몇 마리 살아남지 못한 일 세대 폐계들 중 그나마 이름이 있는 유일한 암탉이다. 그렇게 대단했던 타이는 지금 건강 상태가 좋지 못하다. 사실 타이는 거위들에게만 사납게 굴었지 닭들의 사회에선 서열이 그다지 높지 않았다. 그래서 녀석은 다른 암탉들로부터 늘 조금씩 괴롭힘을 당해왔었는데 최근 나는 녀석의 몸무게가 많이 빠졌다는 걸 알게 되었다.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결국 이렇게 격리해서 녀석이 편안하게 사료를 먹을 수 있도록 하기로 했다. 나는 우리나 거위들처럼 건강하게 잘 지내지 못하는 닭들의 모습을 볼 때마다 늘 안타까움을 느낀다. 타이는 갑자기 갇히게 되자 계속 나가기 위해 두리번거린다. 하지만 녀석의 건강 회복을 위해 당분간 이곳에서 지내야 할 것 같다. 얼마 전 다리를 다쳐서 걷지 못했던 윌도 이곳에서 지내면서 건강이 회복되었다. 자유롭게 살던 동물들이 이렇게 격리되면 무리에서 떨어진 것 때문에 불안감을 느끼지만 건강 회복을 위해선 이게 최선이라고 생각한다. 그리고 이곳 닭장에서 지내던 암탉들 중 윌은 며칠 전부터 골드가 지내는 닭장으로 가버렸다. 닭들이 지낼 닭장을 스스로 옮기는 경우는 굉장히 드문 일인데 윌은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닭장을 옮긴 것이다. 캔디의 닭장에서 지내던 세 마리의 암탉들은 사이가 굉장히 원만했기 때문에 굳이 윌이 닭장을 옮길 이유가 없었다. 아마도 내 생각엔 윌이 수탉 골드를 좋아하게 되면서 스스로 그런 선택을 하게 된 것 같다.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암탉들과 강제로 교미하기 위해 온갖 악행을 저지르던 골드는 어느덧 멋있는 수탉의 전형적인 모습으로 변했다. 냉정하게 평가해서 농장에 있는 다섯 마리의 수탉들 중 골드가 가장 리더십 있고 멋진 모습을 갖춘 것 같다. 솔직히 오래전에 죽은 왕초를 보는 느낌이 들 정도다. 어찌 보면 왕초의 아들인 태양이의 혈통을 이어받았으니 골드의 몸속에는 분명 멋있었던 왕초의 유전자가 있을 것이다. 농장에 온 이 세대 폐계들은 대부분 깃털이 회복되어 건강을 되찾았지만 유독 윌의 깃털만 형편없는 상태다. 다리가 불편했던 한 달간의 투병 생활로 인해 윌의 몸은 다른 암탉들보다 회복이 더딘 것 같다. 타이가 사료를 먹고 있는데 놀부가 닭장 밖에서 캔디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다. 이틀 전부터 알을 품기 시작한 캔디 때문에 놀부는 하루 중 많은 시간을 닭장 밖에서 기다린다. 사실 나는 캔디에게 알을 하나도 주지 않았으니 녀석은 지금 알을 품는 흉내를 내고 있는 것이다.
내 경험상 대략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지나면 대부분의 암탉들은 스스로 알품기를 포기한다. 한낮에도 영하의 날씨를 유지하는 혹독한 겨울에 알을 품는 것도 고생이고 또 병아리들이 태어난다면 더욱 고생이다. 그래서 암탉들의 건강을 생각해서 앞으로 겨울에 알을 품는 것은 되도록이면 못하도록 막을 생각이다. 캔디가 계속해서 나오지 않자 놀부는 다시 제리와 함께 다니기 시작했다. 놀부와 몇 번 바람을 피웠던 제리의 갈색 암탉 두 마리는 얼마 전부터 다시 제리와 친하게 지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. 사실 녀석들은 놀부에게 가기 위해 제리를 버렸지만 놀부가 녀석들을 받아주지 않았기 때문이다. 시간이 지나 놀부가 그 암탉들과 다시 친하게 지내려고 하지만 이제는 암탉들이 받아주지 않는다.